선배님께서 따님 1년간 해외로 어학연수 보내신다며 영국, 캐나다, 필리핀 등 각각의 장단점을 물어보셨습니다. 조사하는데 시간을 꽤 쓰셨겠지만 완전히 다른 옵션을 드렸습니다. 학부 과정으로 보내세요. 일반적으로 어학연수는 영어가 능숙하지 않은 학생들과 영어로 이야기합니다. 반면 학부 과정은 현지인과 소통합니다. 즉, 영어 수준 자체가 다릅니다. 수업량, 과제량도 차이가 많습니다. 학부 정규 과정은 열심히 해야 따라가고 따라서 영어도 부쩍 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잘 찾아보면 대학이 어학연수기관보다 학비가 쌀 수도 있습니다. Admission 받기도 어렵지 않고 학생 비자로 1년 동안 수업 듣고 귀국하면 되죠. 대학이 커리큘럼도 다양하므로 관심 분야에 맞는 과목을 골라서 수강할 수도 있고요. 단, 고단한 일상에서 벗어나 refresh가 목적이라면 어학연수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